안녕하세요. 헬스 크리에이터 조노아입니다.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EYSMP의 숀리 바이크 시리즈가 주 단위 연속으로 출시됨에 따라서 저도 유튜브 콘텐츠를 통해 매주 인사를 드리게 되네요. 여러분, 지금까지 영상들 꼼꼼하게 보시고 계신가요? 처음 구매 고객분께도 도움이 되지만 이전 구매 고객님들도 영상을 보시고는 많은 도움이 되었다고 합니다. EYSMP의 내몸사용설명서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여기서의 내 몸은 운동기구를 말하는 거겠죠? 자, 이번 시간에는 2008년 첫 출시 이후 지금까지 사랑받고 있는 실내 자전거 업계의 스테디셀러 숀리 엑스바이크 G1을 소개합니다. 근데 혹시 왜 G1인지 아시는 분 계시나요? 숀리 엑스바이크 제너럴 퍼스트의 줄임말로 13년 전에 지어진 이름이에요. 그때부터 이 헬스기구 전문 기업에 강한 의지가 담겨 있으며 제너럴 퍼스트 제품으로 될 줄 알았나봐요. 그럼 이 영상은 신상품도 아닌데 왜 촬영하냐고요? 숀리 엑스바이크 G1 블랙 에디션이 새로 나왔기 때문입니다. 기존에도 보통 집안 인테리어에 어울리는 두 가지 컬러 엑스바이크를 런칭하고 있었는데요. 고객님들의 끊임없는 요청으로 이번에 블랙 에디션을 새롭게 출시하였어요. 한번 보실까요? 와, 정말 고급스럽죠? 트렌디한 무광 블랙의 컬러로 집안 인테리어를 한층 더 업그레이드 해줄 숀리 엑스바이크! 자, 지금까지 숀리 엑스바이크 G1 제품의 경우 네이버 헬스기구 카테고리에 매번 1위를 기록하는 제품인데요. 이처럼 고객님들의 꾸준한 사랑이 가능한 이유 함께 알아볼까요? 자, 숀리 엑스바이크 G1 제품을 사용해보신 분은 다들 아실 거예요. 제품 디자인은 물론 튼튼하고 인체공학적이며 운동 효과가 좋은 엑스바이크 시리즈 중 가장 합리적인 제품인 것을. 그래서 많은 고객님께서 실내 운동의 시작으로 숀리 엑스바이크 G1 제품을 부담없이 많이 선택하시는데요. 사실 타 제품사의 제품보다 1, 2만원 정도 더 비싸요. 근데 그 이유 다들 아실까요? 홈트 헬스 운동기구는 힘을 주어 직접 사용하는 기구로 운동 효율과 안정성을 위해 싸게 만들어 더 싸게 판매하기보다 튼튼하고 제대로 만들어야 돼요. 아마 받아보신 분들께서는 왜 이래서 숀리 엑스바이크 하는지 아실 거예요. 이게 숀리 엑스바이크의 기업 철학이거든요. 먼저 시작 전에 이 실내 운동화를 신으면 더욱 안정감 있게 운동할 수 있는 거 이제 다들 아시죠?
숀리 엑스바이크 G1은 보기보다 간단합니다. 지금처럼 펴서 운동을 하시고 끝나면 접어서 보관을 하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입자식과 이 상체 운동까지 섬세하게 부위별 운동이 가능한 6세대 엑스바이크와는 달리 하체 중심의 사이클 운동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제품으로 개인적으로 실내 홈트를 처음 입문하시는 분께 추천을 드려요. 자, 그럼 제품을 한번 보실까요? 먼저 이 바디 컬러에 한번 놀랍네요. 아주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의 제품인데요. 중앙에 보시면 고정핀이 있어요. 그리고 이 빈 홀이 하나 보이시죠? 먼저 이 좌식 손잡이를 한 손으로 잡고 오른손으로 고정핀을 뽑아줍니다. 그리고 오른손으로 이식 손잡이를 잡고 엑스바이크를 펴줍니다. 그리고 다시 뽑았던 고정핀을 앞에서 보셨던 빈 홀에 꼽아주시는데 엑스바이크의 본체 지지대를 통과해서 이렇게 안전볼이 완벽하게 통과할 때까지 끼워주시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운동하기 전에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안장 높이를 조절해야 되는데요. 다른 일반 자전거와 마찬가지로 다리 길이에 맞지 않으면 운동 효과도 적을 뿐더러 무릎이나 다른 관절에 무리가 갈 수 있으니 반드시 조절 후에 운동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안장 높이 조절은 이 조절 레버를 통해서 쉽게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왼손으로는 안장을 잡고 오른손으로 조절 레버를 반시계 방향으로 완벽히 풀어준 후 자신에게 맞는 높낮이를 선택하고 다시 풀었던 이 조절 레버를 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견고히 고정해주시면 됩니다. 처음 조절하시는 분은 저를 110cm 기준으로 3단계가 적정하며 구멍이 하나가 보일 때가 4단계, 4개가 보일 때가 7단계로 max level입니다. 안장 높이를 조절할 때에는 자, 이 페달이 드럼의 상단에 놓였을 때 무릎의 각도가 90도가 되면 가장 이상적인 안장 높이가 되는데요. 무엇보다 신체의 길이와 비율이 각기 다르듯 자신에게 맞는 안장 높이를 맞춘 후 운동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안장 높이는 잘 조절하셨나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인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운동 시작하자마자 한 5분 됐나요? 벌써 터질 것 같은 허벅지가 느껴지는데요. 다들 이렇게 운동하시라는 건 아니에요. 여기 보시면 운동 강도를 조절할 수 있는 다이얼이 있습니다. 운동 강도는 총 1단계에서 8단계로 근력이 적으신 분들 기준으로 1단계부터 천천히 level up 하실 수 있게 되어 있으며 저같이 트레이너나 평소 관리를 해오신 분들은 3단계에서 5단계부터 시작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엑스바이크 운동은 5분에서 10분 짧게 운동하는 것보다 15km에서 20km의 속도로 한 30분을 한 세트로 10분은 저단계 모드로 워밍업, 그리고 10분은 자신의 근력에 맞게 조금 더 고강도 운동 모드, 그리고 마지막 10분은 자신의 근력보다 조금 더 윗단계를 선택해서 익스트림 단계로 세 스텝으로 나누어 체계적으로 운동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히 해야 된다는 점 다들 아시죠? 잊지 마시고요. 여기서 난 좀 더 특별하게 운동하고 싶다 하는 분은 이 손잡이를 이용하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은데요. 사실 이 엑스바이크의 손잡이는 사각 형태로 되어 있는 이유가 있어요. 지금까지 너무 많은 장점들이 있다 보니 이 부분을 설명 못 드린 것 같네요. 이번 기회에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그날그날 컨디션에 따라 손잡이 그립 방법을 통해 운동법이 달라지는 엑스바이크 한번 보실게요. 먼저 이 상단 그립이에요. 이 상단 그립은 힘있는 페달링으로 스피드 있게 운동하고 싶은 분께 추천을 드리며 손잡이 상단에 양손을 잡고 팔꿈치를 하단 손잡이 부분에 댄다는 느낌으로 자세를 앞으로 숙여주세요. 그러면 무게중심이 앞으로 집중되면서 빠른 페달링과 함께 어깨 및 삼두 쪽으로 힘이 들어가 파워감이 있는 운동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사이드 그립법입니다. 사이드 그립은 가장 스탠다드한 그립법으로 안정된 자세로 사이클 운동을 하실 수 있는 자세입니다. 여기서 또 한 가지는 가끔 어지럼증이나 균형을 잡기 힘든 분께 추천을 드리는 그립법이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하단 그립은 어깨의 부담을 덜하고 코어 근력 운동에 집중할 때 많이 취하는 손잡이 방법입니다. 릴렉스한 느낌으로 부드러운 페달링에 집중하고자 할 때 추천을 드리는 운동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좌식 손잡이의 그립은 손잡이를 잡고 안장 끝에 엉덩이 끝을 맞춘 뒤 등받이 쿠션에 등을 딱 밀착합니다. 그리고 사이클 운동을 시작하시면 됩니다. 정말 쉽죠? 그러면 바로 느껴지실 거예요. 이 손의 위치만 변경했을 뿐인데 허리의 부담이 확 줄어든 사실을 타보지 않으신 분은 체감하실 수 없을 거예요. 이제 확실히 경험하셨나요? 처음엔 이 안장 높이 조절 후 여러 가지 강도와 그립법을 변경해가며 체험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는 사이클 운동을 하면서 상하체 운동을 같이 진행할 수 있는 운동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집에 흔히 있는 이런 아령으로 같이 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이 앞 팔 쪽의 라인을 만들 수 있는 덤벨 컬 운동을 사이클 운동하면서 같이 진행할 수도 있고요. 반대로 내가 이 뒷팔의 라인을 정리하고 싶다 하는 분들은 상체를 살짝 숙여서 아령을 뒤로 뻗으면서 삼두 운동도 진행하실 수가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내가 어깨 운동을 해보고 싶다 하면은 사이클 운동을 다시 하면서 아령을 머리 위로 들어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 보니까 이 아령 아디다스네요. 운동은 간지도 생명이니까. 자, 그러면 저와 같이 연속 동작으로 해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덤벨 컬. 다음은 삼두 운동인 덤벨 kickback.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덤벨 숄더 프레스. 자, 그러면 이번엔 스트레칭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이 말단에 손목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손등을 바닥을 보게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리고 다음은 팔꿈치 스트레칭도 같이 한번 해볼게요. 이 왼손을 머리 뒤로 넘겨서 뒤통수나 어깨를 잡은 채로, 자, 오른손으로 팔꿈치를 눌러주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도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다음은 어깨도 한번 같이 스트레칭 해보겠습니다. 왼팔을 교차해서 오른쪽으로 보내주며 오른손으로 팔꿈치를 잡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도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마지막으로 목 스트레칭도 같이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턱을 위로 올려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뒤통수를 잡고 아래로 내릴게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까지.
오늘 운동 어떠셨나요? 진짜 자전거보다 더 체계적인 사이클 운동 숀리 엑스바이크. 이 밖에도 많은 운동을 엑스바이크와 함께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관하실 때는 이렇게 간단히 접어서 보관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뽑았던 고정핀을 다시 고정해 주시고 아래 바퀴를 이용하여 엑스바이크를 기울여 손쉽게 보관하시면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숀리 엑스바이크 G1 블랙 에디션 출시 기념 G1 제품의 사용 방법과 운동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많은 도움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려요. 그리고 구독을 해두시면 항상 EYSMP의 좋은 정보를 안내받을 수 있으니 선택이 아닌 필수겠죠? 이제는 홈트도 장비빨이니까요. 효과적으로 해야죠. 저는 또 진정성 있는 제품으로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